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치스. 뭐야 그거? 내가 어플을 받아가지고 어떤 분이랑 대화가 연결이 됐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멀리도 안 살아. 그냥 한번 보내볼까 하고서 이제 내가 그냥 우리들끼리는 내가 완전 그냥 뭐 여러분들이 아는 내 이미지는 그냥 완전 그냥 쓰레기잖아. 맞음 쓰레기 나가! 어쨌든 제가 평소에는 사람을 만날 때 말이죠, 정말 굉장히 조용하고 그래가지고 내가 만나가지고 그런 모습들을 보였더니 긍정적으로 이렇게 또 봐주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하미승이라고 하고요. 뭐 이런 일을 하고 있고, 저는 그냥 프리랜서예요. 프리랜서. 아, 프리하게 집에서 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뭐 스트리머라고 하기에 조금 그런 거야, 처음에. 아니, 생각을 해봐. 아니, 내가 스트리머라고 딱 내 닉네임 말하면은 유튜브에 모든 자료들이 다 있어요. 유튜브 그냥 검색하면은 끝나는 거야. 나는 인생 종치는 거야, 그냥. 좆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제 또 미용실에서 또 머리를 했어. 머리를 해가지고 그렇게 갔는데 첫인상이 괜찮나 봐. 이걸 내 말이 맞죠, 여러분들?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사진으로 일단 사기를 쳐놔야 실물로 봐도 어느 정도 감안을 하기 때문에 마음에 들어해. 보더니 나한테 그러는 거야. 어머, 실물이 더 나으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여기서 조금 약간 좀 걸리는 게 하나 있어. 걸리는 게. 내가 프리랜서라고 했잖아. 프리랜서라고 했는데 내가 여기서 약간 조금 실수한 게 뭐냐면은, 아, 나 게임하는 사람이다. 해외 대회를 다닌다. 뭐 이렇게 <laughs> 약간 조금 허세를 부렸거든. 네이버에 스트리트 파이터 한 다음에 내 이름을 치면은 그 예전에 로드투 뭐시기 우승한 거 기사 나오거든? 그 기사를 본 거야. 거기에 내 닉네임이 나오잖아. 내 닉네임이 나오잖아. 그래가지고 아, 그 닉네임을 봤는데, 야, 설마 막 유튜브로 검색해가지고 막 오진 않겠지? 오빠 목소리 뭔 오빠라고 하고 자빠졌어! 아니, 되게 부끄러운 니다. 나 리미야 미치고. 야, 잠깐 후원 좀 끌게요. <laughs> 잠깐만. 내가 잠깐만, 뭐 몇 컵이야, 몇 컵이야, 뭐. 내가 언제 그랬어? 야, 내가 언제 그랬어? 잠깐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요즘 젠틀맨은 초면에 바스트 사이즈 물어봄.
아니, 저게 제가 약간 약간 오바된 건데, 저게, 그게, 아니, 그냥, 아니, 솔직히, 아니, 진짜 솔직히 말할게. 아니, 좀, 있어가지고 그냥, 어우, 야, 어우.
와, 그 정도면 그 얼마나 되는 거야? 그냥 이렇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어. 조심스럽게. 아니, 성희롱이 아니라! 아니, 그냥, 어떻게, 얘기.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 담배 한 대만 펴도 될까요? 항상 뭐 늘 여러분들에게 허락을 받았지만은 저 담배 한 대만 피겠습니다. 어제 봤던 제 모습이, 아유, 소중한 맨원, 이씨, 아, 잠깐만, 욕 나왔네. 아씨. 전기의자 아니, 전기의자 아니고, 아니, 저. 아니, 저기, 잠깐만. 아, 잠깐만. 야, 나갔냐? 야, 나갔냐? 나갔어? 나갔지? 나갔지? 야! 어? 계신, 잠깐만, 아니. 아이, 아, 씨.
중심이
아니, 잠깐만. 아니, 뭐 저런 게 있어.
잘 떨고 아, 낚시.
아, 이거는 멋있는 거, 이거. 이거 멋있는 거. 여자 때리는 게, 잠깐만. 아니, 저거는 여자를 때리는 게 아니야. 알잖아. 캐릭터, 아니, 캐릭터를 때려. 다 때려 박는 거야, 방송에다가. 나도. 간 거, 내가 봤을 때 간 거 같거든? 잠깐만. 아니, 담배 어디 갔어, 담배. 야, 니들. 어이, 트수 나브랭이들. 자꾸 그럴 거야! 아, 잠깐만. 야, 너네 느낌표 나이 치지 마. 아, 내가 한 살 속. <laughs> 씨. 아, 잠깐만. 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야! 사실 20대 후반 하려다가 좀 양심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한 살만 그냥 깎았어. 한 살만. 아주 재밌고 손쉽게 할 수 있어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게 뭐야, 이건 또. 감사합니다. 뭐야?
유행님 지금보다 10cm 크면 우리가 이렇게 방송 못 보는 거 아니야? 10cm 크면 168인데.
아유, <laughs> 소리야.
니들 피셜로 말하면 니들 피셜로 따지면 168인데?
아니, 그니까, 트수 피셜 168.
얼마든지.
아니, 168이 아니라 얘네들이 자꾸 내 키를 가지고, 아니, 뭘 속여, 속이기는, 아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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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기는 뭘 속여. <laughs> 아이, 나 진짜. 아이, 그, 참. 아이, 딱 육안으로 봤을 때 딱 그 정도로 보이잖아. 아이, 무슨 소리야. 저들의 말을 믿지 마. 저들은 악마들이야, 악마들. 나이스! 소르긴! 소르긴! 그걸 막아버렸네. 어떻게 막았지? 아, 그래요. 맞습니다. 저는 여자를 때리는 걸 좋아해요. 전 여자를 때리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주, 정신을 못 차리도록 아주 또동겨 때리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죠.